안녕하십니까, 패션튜브 삭형입니다. 최근에 수능도 끝이 났죠? 입학을 준비하는 예비 대학생들, 전역을 앞둔 군인들, 이미 전역해서 복학을 준비하시는 분들, 전역해서 사회에 나와보니까 패션 트렌드도 그 사이 많이 바뀌어서 어떤 것부터 구매해야 될지 고민이신 분들 많으실 것 같은데요. 저도 딱 전역을 하니까 어머니가 제 옷을 싹 버려서 곤란했었던 기억이 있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아예 옷이 하나도 없다는 가정하에 내가 스무 살 초반으로 돌아간다면 뭘 사지? 백만 원 정도의 예산을 배분해서 패린이 분들이 입기 좋은 기본 입문 브랜드 위주로 패린이 입문 스타터팩을 제작해 보겠습니다. 가장 먼저 신발을 추천드리려고 하는데요. 신발은 계절에 상관없이 신을 수 있는 만큼 오 년이고 십 년이고 내 스타일에 베이스를 깔아줄 수 있는 기본 신발 딱 세 개 소개해보겠습니다. 엔트리로 소개하고 싶은 아이템은 나이키 에어포스 올백. 십 년 전에도 오 년 전에도 현재도 오 년 후에도 십 년 후에도 나이키 에어포스 올백은 신발장에 가지고 있으면 무조건 활용도 높은 필수템인데요. 탄생한 지 사십 년이 넘는 긴 역사를 가진 클래식 스니커즈로 지금까지 많은 셀럽들이 사랑했던 만큼 스타일 범용성이 정말 좋은 아이템이죠. 안 그래도 요즘 와이드한 팬츠 실루엣이 대세인 만큼 요즘 유행하는 와이드 핏 팬츠로 신발을 덮어 캐주얼한 맛 이백 퍼센트 살려 활용할 수 있습니다. 게다가 나이키는 매장도 전국적으로 많기 때문에 신어보고 구매할 수 있다는 장점도 있죠. 제가 만약 스무 살 대학생으로 돌아가서 신발 딱 한 개만 구매를 한다면 나이키 에어포스 올백 무조건 일 순위로 맞출 거예요. 패션을 좋아하는 사람들의 신발장에 에어포스 올백이 꼭 있는 이유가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신발을 처음 구매한다면 미친 범용성을 지닌 신발부터 구매하는 게 중요하겠죠. 슈펜의 유니레더 독일군을 추천드리고 싶은데요. 사실 독일군 스니커즈의 근본은 아디다스에 있긴 하지만 독일군 스니커즈는 이제 복각의 아이콘이 되어 개개인의 니즈가 훨씬 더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아이템군이에요. 제가 슈펜의 독일군을 추천드린 이유는 첫 번째, 저렴한 가격 대비 천연가죽 사용, 두 번째, 한국인의 족형에 좀 더 알맞음, 이렇게 두 가지 이유로 추천을 드리고 싶습니다. 컬러가 열 개나 되기 때문에 어떤 걸 구매하실지 모르시겠다면 화이트나 베이지, 네이비, 블랙 선에서 구매를 해주시고요. semi wide fit에도 와이드 핏에도 요즘 대세인 핏 어디에나 활용이 가능해서 독일군 하나로 다양한 코디에 활용할 수 있죠. 캐주얼 스트리트한 느낌을 내고 싶을 땐 에어포스 올백을, 캐주얼 댄디한 느낌을 좀 더 내고 싶을 땐 독일군 스니커즈를, 이렇게 번갈아 가면서 코디를 하신다면 스타일의 기초도 잡을 수 있겠고 취향에 따라서 다른 스니커즈들도 하나씩 추가를 해주시면 되겠죠. 패션에 처음 입문을 하시더라도 이십 대가 넘은 나이라면 구두 한족은 필수라고 생각합니다. 결혼식, 면접 상황뿐만 아니라 대학생 땐 대외활동이나 공모전, 시상식 등 생각보다 공적인 자리에 참석할 기회가 많거든요. 요즘에는 공적인 자리도 많이 캐주얼하게 변했기 때문에 예전처럼 칼정장에 옥스포드 슈즈를 신을 필요는 없고요. 평소에도 활용 가능한 더비 슈즈 한 족 가지고 있으면 충분합니다. 비즈니스 캐주얼 룩뿐만 아니라 평소 데이트하거나 조금 더 dress up하고 싶은 날 댄디룩으로 활용하기도 좋거든요. 패션 입문자분들께 추천드리고 싶은 아이템은 로맨틱 무브의 베이스먼트 더비. 마음 같아선 제 콜라보 슈즈를 추천드리고 싶긴 하지만 아무래도 처음엔 가장 기본으로 시작하는 게 좋다고 생각해요. 유팁 쉐입의 가장 기본적인 더비 슈즈 디자인이고 굽 높이는 약 삼 점 오 센티미터 정도로 굉장히 단정합니다. 십만 원 초반대의 가격에 천연 소가죽을 사용해서 가격 또한 굉장히 합리적이라고 할 수 있죠. 개인적으로 구두는 합성 가죽보다는 천연 가죽을 좀 더 추천드리는 게, 천연 가죽은 통기성도 훨씬 좋고 발에 맞게 늘어나는 성질이 있기 때문이에요.
다음은 벨트를 추천드릴 건데요. 여기까지 오는데 벌써 예산의 삼분의 일을 사용했죠. 아무래도 패션 잡화들은 한번 구매하게 되면 최소 삼 년에서 오 년은 활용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해서 괜찮은 제품으로 제대로 투자할 수 있게 준비를 해봤습니다. 벨트야말로 오 년, 십 년 착용하게 되는 아이템이죠. 제가 콜라보해서 제작한 유제의 Square Reversible Leather Belt. 이 제품은 제가 착용하려고 만든 아이템인 만큼 평소 저의 일상에서도 컨텐츠에서도 굉장히 많이 활용하는 아이템인데요. 버클이 스퀘어 형태로 되어 있어 범용성이 정말 미쳤다 라고 할 수 있는 제품이죠. 깔끔 댄디한 스타일뿐만 아니라 스타일리시한 스타일에도 범용성이 좋기 때문에 이 벨트 하나만 있어도 다양한 스타일이 커버 가능하거든요. 제가 이 제품을 추천드린 이유는 양쪽 면을 전부 천연 소가죽을 사용해 복압에도 잘 끊어지지 않고요. 흑니켈 사틴으로 퀄리티 좋은 reversible 버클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남자에게 필요한 블랙, 브라운 두 가지 벨트를 하나로 커버할 수가 있죠. 거기다가 버클은 분리가 가능해서 셀프 수선을 통해 내 허리에 맞는 길이로 수선할 수도 있는데요. 끝에서 세 번째 정도 구멍이 오게끔 수선하시면 됩니다. 관련해서는 예전 영상이 있으니까 고정 댓글을 통해 링크를 남겨드릴 예정이고요. 제 콜라보 제품인 만큼 구독자분들께만 제공되는 할인 코드가 있으니까 꼭 사용하시길 바랄게요. 자, 이렇게 패션 잡화들 기본 중에서 기본으로 구입을 끝마쳤으면 본격적으로 가장 기본적인 옷들 구매하셔야죠. 평소에 캐주얼하게 입을 상의 중에는 맨투맨, 후드 두 가지 선택지가 있는데요. 옷이 아예 없다면 저는 후드를 조금 더 추천을 드리고 싶습니다. 후드를 활용해서 스타일적으로 더 포인트 줄 수 있을 뿐더러 후드를 활용하면 갑작스러운 추위에도 대비할 수 있으니까요. 후드로 추천드리고 싶은 아이템은 소버먼트의 구백팔십 그램 pigment cut 후드 차콜. 아, 후드는 정말 어떤 아이템을 추천할까 굉장히 고심했던 카테고리인데요. 제가 소버먼트의 pigment cut 후드를 추천드린 이유는 일반적인 후드는 사실 아무나 다 가지고 있기도 하고 피그먼트 후드는 워싱감으로 좀 더 빈티지한 무드가 더해져 스타일을 좀 더 신경 쓰는 느낌을 낼 수 있기 때문이에요. 백만 원이라는 한정된 예산 안에서 육만 팔천사백 원이라는 가격은 비교적 큰 파이이긴 하지만 후드만큼은 잘못 입으면 정말 후줄근한 동네 백수룩처럼 보일 수 있기 때문에 좀 더 스타일 감도를 높여봐도 좋을 것 같아서 추천드립니다. 후드를 주로 활용하는 상황이 동네 친구들이랑 피씨방 갈 때나 신입생이라면 오티나 엠티 그럴 때 입게 될 거니까요. 주변 지인들이랑 최대한 겹치지 않게 픽해봤습니다. 다음은 반팔 티셔츠도 갖춰줘야죠. 개인적으로 후드를 착용할 때 레이어드 티셔츠를 꼭 추천을 드리는 게 땀을 대신 흡수해주기 때문에 후드를 조금 더 오래 입을 수가 있고 스타일까지 신경 쓸 수 있기 때문이죠. 아직 옷이 많이 없는 패린이 분들이라면 오히려 이런 부분까지 세심하게 신경을 써주시면 좋습니다. 레이어드 반팔티 추천은 키가 작다면 릴렉스핏 크루넥 반팔 티셔츠 두 팩이나 키가 크다면 레이어드 크루넥 반팔 티셔츠 일반 기장 두 팩, 원플원으로 삼만 천팔백 원 혹은 삼만 삼천팔백 원인데 개인적으로 네 장은 필요하다고 생각해서 여기에는 육만 칠천육백 원으로 예산을 잡겠습니다. 다음에 소개할 니트의 이너로도 활용하기 좋으니까요. 니트로 추천드리고 싶은 아이템은 토마스 무어의 lambswool 라운드 니트.
니트도 어떤 아이템을 추천할까 고민을 굉장히 많이 했는데 니트에는 돈을 좀 써야 된다는 주의예요. 왜냐하면 아크릴 백 니트는 싸긴 하지만 늘어지는 성질 때문에 핏이 안 예쁘게 떨어지기도 하고 정전기 때문에 고생하기도 하죠. 하지만 패린이 분들을 위한 컨텐츠인 만큼 예산을 아예 배제할 수는 없기에 조금은 타협해서 extra fine lambswool 오십일 퍼센트에 터치감은 부드럽게 가공한 캐시 나일론 혼방 니트를 소개할게요. 토마스 모어의 lambswool 니트는 저번에 패션 플랫폼 일 등 니트 검증 컨텐츠에서 다뤘던 제품이기도 해서 가성비 니트 중에서는 이번 시즌에 가장 추천드릴 수 있는 제품입니다. 디자인은 완전 기본이긴 하지만 총장은 짧고 소매는 길어서 트렌디한 실루엣으로 활용할 수 있고요. 옷이 많이 없으니까 완전 기본 컬러로는 네이비 컬러 추천드릴게요. 이번엔 바지 추천을 드리려고 하는데 바지도 요즘 스타일의 바지는 아예 없다는 가정하에 소개를 하겠습니다. 저라면 청바지 딱 한 벌만 구입을 한다면 적당한 와이드 실루엣에 턱없는 mid-rise 진을 구매할 것 같은데요. 더비슈를 활용한 포멀한 코디에도 에어포스 원을 활용한 캐주얼한 코디에도 어디에나 잘 어울리는 아이템이죠. 블프 할인가로 미친 가격대에 가성비템이 있어 소개할게요. 데케트의 mid-rise wide 진입니다. 오늘 소개한 세 가지 신발과 깔끔하게 매치되는 캐주얼 기본 핏이고요. 요즘 같은 고물가에 원 플러스 원으로 벌당 이만 사천팔백 원이면 굉장한 가성비템이라고 할 수 있죠. 그렇다고 퀄리티도 떨어지는 게 아닌 게 워싱감도 괜찮고 와이케이케이 지퍼에 브랜드 각인된 캔톤 리벳까지 퀄리티가 전혀 떨어지지 않습니다. 이렇게 장사해도 괜찮나 싶을 정도니까요. 이십육 일에 광고로 소개할 아이템이긴 한데 이 제품만큼은 할인가가 제대로 미쳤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이번 컨텐츠에서도 소개를 하는 거예요. 컬러가 총 스물두 가지로 굉장히 다양하게 나왔는데 가장 기본적이면서 범용성이 넓은 건 중청과 생지 인디고죠. 씨알 블루와 씨피 인디고 이렇게 두 개 세트로 구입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기장은 맨발 기준으로 땅에 딱 닿을 정도로 수선을 해서 입으시면 되고요. 수선이 필요하시다면 꼭 밑단은 살려서 수선해달라고 하세요. 청바지는 밑단의 워싱이 생명인 만큼 꼭 살려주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캐주얼한 착장에는 청바지면 충분했다면 가끔씩 경조사에 참여를 하거나 좀 더 격식을 차려서 dress up 하는 자리에는 슬랙스가 필요하죠. 슬랙스도 딱 한 벌만 구입을 하신다면 semi wide fit에 검정색으로 구매를 할 것 같은데요. 비록 옷을 스타일리시하게 잘 입는다 라는 느낌은 주진 않지만 격식을 신경 썼다, 깔끔하다, 이 두 가지 느낌을 주기에는 최적의 팬츠입니다. 오늘 소개했던 더비슈즈와 함께 코디하시면 신발까지 다리 길이로 보여 비율이 좋아 보일 수 있기까지 하죠. 슬랙스로 소개한 아이템은 무신사 스탠다드의 semi wide hidden banding 슬랙스. 무신사 스탠다드의 가성비는 말할 필요도 없죠. 에스피에이 방식으로 기획부터 생산, 유통까지 전부 하나의 회사에서 하기 때문에 중간에 새는 수수료가 없어 같은 퀄리티 대비 제일 낮은 수준의 가격이 나올 수밖에 없죠. 일자로 쭉 떨어지는 semi wide fit이고 밑단 수선은 땅 위에서 일, 이 센티미터 정도 올라오게 기장감을 맞춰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오늘 소개했던 더비슈즈라든지 독일군 스니커즈와 함께 할 수 있죠. 사이즈 스펙트럼도 굉장히 다양하게 나와 있기 때문에 거의 맞춤옷 수준으로 활용하실 수가 있을 거예요.
여기까지 오는데 거의 칠십 퍼센트의 예산을 활용했죠. 대부분의 예산을 상하의 플러스 신발 조합에 사용한 이유는 겨울에는 이 위에다가 아우터만 추가적으로 바꿔가며 코디해도 색다른 느낌을 주기 때문입니다. 예산이 얼마 남지 않은 만큼 가성비로 패딩, 코트 딱 한 벌씩만 소개를 할게요. 패딩으로는 코드그라피의 프리마로프트 몬스터 숏패딩. 개인적으로 블프 때 할인이 좀 더 들어갈 것으로 예상되는 제품이고요. 인공 다운 중 가장 실제 다운과 유사하다고 평가받는 프리마로프트 충전재를 사용해서 일상에서는 한겨울까지 착용 가능한 아이템이죠. 저는 작년에 스키장에서도 따뜻하게 잘 입고 다녔습니다. 이 제품을 추천드리는 이유는 저렴한 가격대에 너무 흔한 푸퍼 스타일이 아니라서 합리적인 가격에 스타일리시함까지 챙길 수 있는 아이템이라고 생각하고요. 저도 잘 입고 다니는 제품인 만큼 저렴한 예산에서는 이만한 아이템이 없다고 생각해서 추천을 드릴게요. 마지막으로 코트는 무신사 스탠다드의 캐시미어 블렌드 오버사이즈 발마칸 코트. 여기까지 오니까 딱 예산이 백만 원을 거의 다 썼죠? 예산이 부족한 상황에서는 가격과 성능 중에서 가격에 조금 더 신경을 쓸 수밖에 없는데 기본적인 퀄리티에 마지노선으로 추천드릴 수 있는 브랜드가 바로 무신사 스탠다드이기 때문이에요. 코트를 처음 입문하시는 분들께는 싱글 코트, 더블 코트, 발마칸 코트 이렇게 세 가지 중에서 선택을 하시라고 추천을 드리는 편인데 발마칸 코트가 좀 더 캐주얼하게 활용하기 좋은 감이 있어 이십 대 초반 학생분들의 라이프 스타일에 더 잘 맞는 아이템이라고 생각해요. 캐시미어와 울이 팔십육 퍼센트 혼방되어 있는데 살짝 묵직하긴 하지만 대신 보온성과 터치감, 가격 대비 굉장히 훌륭하고요. 디자인은 심플하게 레글런 어깨와 히든 플라켓이 적용되어 오리지널 발마칸 코트를 잘 구현해냈죠. 요즘 나오는 기장 대비 그렇게 길지도 않은 기장감이라서 키작난 분들까지 충분히 소화 가능하겠습니다. 이렇게 오늘은 백만 원이라는 한정된 예산을 가지고 내가 이십 대 초반으로 돌아간다면 어떻게 옷장을 구성할까 라는 고민을 담아서 컨텐츠를 제작해봤는데요. 수능 끝난 학생, 재수생분들, 그리고 전역을 앞둔 군인분들, 패션에 처음 눈을 떴을 때의 막막함이 이 컨텐츠를 통해서 조금은 해소되었길 바랍니다. 저는 그럼 다음에 더 좋은 패션 컨텐츠로 찾아뵐게요. 안녕!